경북 포항. 푸른 들판 속에서 사진 촬영을 하는 한 남자를 발견했다.
선생님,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예. 아, 내 생명을 지켜준 자연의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자연이 생명을 지켜줬다는 정만호 씨.
예. 제 생명을 살려준 새싹보리입니다. 새싹보리.
집안 곳곳 빈틈없이 보리새싹을 키우는 정만호 씨. 건강을 위해 가족을 떠났지만 다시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 바로 보리새싹 때문이라고 한다. 어떻게 가능했던 것일까? 씨앗에서 처음 발아된 새싹 채소에 있는 특히 강인한 생명력을 가진 보리는 발아하면서 겉보리를 뚫고 나올 때 생기는 생리활성 물질이 중요하다. 정만호 씨. 보리새싹의 장점은 물만 주면 키울 수 있고 일주일만 지나면 간편하게 수확이 가능하다는 것이다. 정만호 씨는 하루도 잊지 않고 보리새싹 녹즙을 먹어왔다.
요거 새싹보리와 과일을 같이 녹즙으로 희석해서 드시면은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배나 사과 등 달콤하고 수분이 많은 과일과 함께 갈아주기만 하면 보리새싹 녹즙이 완성된다. 정만호 씨 비만 당뇨를 잡았다는 보리새싹 녹즙. 맛은 어떨까?
씹으세요. 천천히.
닥터지바고 담당 PD 직접 맛을 보는데?
뭐 맛없나?
건강한 맛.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보리새싹을 먹는 정만호 씨에겐 어떤 맛일까?
역시 새싹보리 맛입니다. 예. 우리 아들 오네. 아이고, 우리 예안이 왔구나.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아이고, 우리 예안이 왔어요. 예안이 왔어요.
부산에 사는 아들 가족이 찾아왔다. 결혼하면서부터 보리새싹 요리를 즐겨하게 됐다는 며느리. 이 집안의 특성상 모든 요리에 보리새싹이 들어간다.
옛날에 이제 몸이 좀 많이 허약했는데 좀 애기 보면서 좀 힘들긴 한데 이거 먹으면서 이제 조금 체력 보충도 조금 되는 것 같고 네, 좀.
보리새싹 샐러드부터 보리새싹 강된장, 보리새싹을 갈아넣은 전에 보리새싹 잡채까지 보리새싹으로 가득한 밥상이 차려졌다. 건강을 되찾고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 손자가 나고 자라는 것을 함께할 수 있는 것도 보리새싹 덕분이라고 한다.
강된장에 비벼서.
무엇보다 손쉽게 키울 수 있고 먹을 수 있는 것이 바로 보리새싹이다.